가자 크리마, 네가 눌러. 아이, 못 보겠다. 아. 줄 것인가? 제발. 그래도 이거는 말딸 게임이 아니겠습니까? 말딸 게임이니까 그래도 말을 좀 뽑아보고. 아, 과연 잘 뽑혀야 되는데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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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 좀. 아, 저희 고양이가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, 클릭하자, 클릭. 크리마에 클릭해봐. 크리마 클릭. 자, 이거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 고양이가 클릭하는 겁니다. 크리마, 너의 뽑기운을 보여줘. 자, 크리마, 네가 뽑았으니까 네가 봐야지. 제발. 금, 금, 금. 아, 4금, 5금. 야, 그래도 고양이가 나보다 낫다. 난 1금이었는데 4금 뽑았어. 제발. 아, 진짜 이렇게 많이 썼는데 아, 무지개 한번 떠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니, 그렇게 일본에서 돈을 수백억을 땡기고 있으면서. 어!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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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성 떴다! 오! 불닭! 오, 불닭이다. 와, 미친. 와, 이걸 뽑아버리네? 와, 축하드립니다. 이거 이제 에픽이거든요? 근데 문체는 <laughs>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. 아, 테이오가 두 마리예요. 자, 키타산이나 뭐 타츠나 누나 나오면은 정말 감사한데. 와, 대박! 타츠나 나왔다. 와, 타츠나 축하드립니다. 아, 나와줄 것인가? 키타산이가 과연 는 아니긴 한데. 어, 무지개로 바뀌었어! 미친! 근데 잘 뽑히긴 한다. 이거 완전 축복 계정인데요? 고양이. 자, 고양이 신의 가호를 빌어서 뽑아봅시다. 이어서 빙다까지 뽑을 수 있을 것인가? 가자. 가자, 크리마, 네가 눌러. 아이, 못 보겠다. 아, 야. 자, 잘해봐. 줄 것인가? 제발. 어! 대박! 야, 크리마, 네가 또 해냈다. 네가 또 해냈다. 삼성이다, 삼성. 삼성 확정이다. 이 단거리 말아서 당근 가차쇼. 과연 마지막 서포트 카드는 뭐가 <laughs> 나올 것인가? 제발 좋은 거 떠라. 제발 좋은 거. 아, 좋은 게 안 떴어. 아, 좋은 게 안 떴어. 무지개가 없어. 무지개가 없어.